안녕하세요. 중수돌입니다. 오늘은 6월 23일 목요일 장 마감 후고요. 오늘 코스피는 1.22% 하락 마감하였고 코스닥은 4.36% 하락 마감하였어요. 가장 많이 빠진 하루지 않았나. 기존 흐름을 보더라도 뭐 비슷비슷할 때도 있지만요. 벌써 3거래일째 하루 빼고 3거래일째 4%씩 계속 넷바대를 두드려 쳐맞았어요. 그러면 종목당 계좌로 따지면 최소 종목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최소 이 3, 4일 거래일 만에 20에서 30%가 빠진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추가 하락 예상된다. 어제 이렇게 뽑았으니까 한 번 더 밀릴 자리 분명히 남아있다라고 오늘 말씀드렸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너무 심하게 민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아침부터 곡물주들 쳐 밀리는 거 보니까 호가창을 아주 그냥 비워놨더라고요. 호가창을 비워놓고 쳐밀고 또 1,000원짜리가 원단위가 1,000원짜리인데 호가창에 1,000주밖에 안 걸려있어요. 100주 아니면 1,000주. 1,000원짜리인데 기껏해야 한 호가 잡아먹는데 200에서 300이면 잡는다라는 거죠. 그만큼 시장의 투심이 약하다라는 거고, 매수할 생각을 아무도 안 갖고 있다라는 거고, 그런 매수할 생각이 없는데 매도세는 많이 나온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의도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다. 결국에는 적은 물량으로 쳐 눌러놓고 주가를 밑으로 강하게 빼고 나중에 뭐다? 지들은 가지고 있는 돈이 많으니까, 현금 비중이 많으니까 밑에서 받아가지고 쳐 올리겠다라는 부분이에요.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시장에서 수급이 밑바닥까지 쳐 밀리는데 하락세도 강한데 투자자 현황을 보면, 자, 코스피는 개관들만 또 받았고요. 많이 밀리니까 개관들이 쳐 받는 거고, 그에 비해서 코스닥 외국인이 좀 많이 받았다. 개관들은 털긴 했지만 그래도 바닥을 잡는 금융투자는 오늘 받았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 외국인 투자자도 오전에 좀 받다가 샀다 팔았다 연병질을 하다가 결국에는 마지막에 끌어당기죠. 3시 이후에. 그러면서 3시 이후에 끌어당기는데도 지수가 빠진다라는 건 밑에서 받아 처먹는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개인들을 들었다 놨다 겁줄 거 다 주니까 3시정 다 되니까 내일 또 빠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드는데 내 종목이 조금이라도 올라오면 던지기 바쁘다라는 거예요. 손절을 하더라도. 그러면서 결국엔 오랜만에 일이라는 거죠. 개인이 털고 외국인이랑 기관이 받아주는 흐름이 꽤 오랜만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어찌됐든. 그죠? 굉장히 의도적이라는 거고, 마지노선은 700포인트 정도가 될 것 같고요. 700포인트, 혹여나 재수 없으면 695포인트인 거고요. 그냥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니까 뭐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돈 가지고 장난치는 놈들이라서 우리가 돈이 많아서 돈으로 따끔하게 혼내줄 수 있는 입장이 아닌 이상 그냥 알고 처맞는 거예요. 욕이라도 하면서. 눈 뜨고 코 베어 간다 그러죠. 시장이 지금 그런 상황이다. 돈으로 쳐 밀어버리고 내 돈 아니니까 그냥 손절을 하든 연병을 하든 밀어버리고 다음 달에 강하게 수익을 내면 되는 거예요. 아, 이번 달 수익 잘 났다. 우리는 보너스 주세요. 저번 달 수익 개판이었다. 아, 그럴 수 있지 않겠냐. 다음 달에 어느 정도 회복할 거다. 그 지랄하고 끝난다라는 거죠. 그죠? 뭐 금감원장도 어디서 거지 같은 놈 하나 뽑아놔가지고 우린 시장에 관여할 생각이 없다. 그럴 거면 공매도도 애초에 폐지를 했어야죠. 그죠? 공매도 폐지했다가, 아니, 잠시 보류했다가 다시 공매도 작년 5월부터 는 뒤로 주가가 빠지잖아요. 그죠? 그럼 지들이 관여를 한 거예요. 그거는. 안 했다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그 공매도도 안 했어야지. 그대로 놔뒀어야지. 이게 주접이라는 거죠. 아주. 개인들 잡아 죽이려고 주접이라는 거고, 혹여나 이 주식 투자 이런 걸로 자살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금감원, 거래소에서 장례 치러줘야 돼요. 다 그 자식들 때문에 죽는 거예요. 고점에서 주가 조작할 때는 안 잡고 맨 밑바닥에 쳐 밀려갖고 이제 개인들만 남아가지고 아, 이거 내 거 언제 오르지? 라고 할 때 뭘 시킨다? 거래 정지 시켜버리죠. 이거 주가 저게 의심이 돼서 뭐 합니다. 그런 것들은 다 요 고점이 아니라 여기 있을 때 나와요. 지들 나갈 놈들 다 나가고 사돈의 팔촌에 옆집 이웃에 일면식 있는 누군가는 싹 나가게끔 해주고 나머지 사람들은 싹 물려서 죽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게 시장이다. 그죠? 어찌됐든 아무튼 뭐 그런 부분인 거고요. 700 혹은 695까지 열리는 거고요. 그에 비해서 보면 코스피는 2280에서 2240까지 열려전 있다. 혹여나 모르는 자리니까 열어놓는 거예요. 웬만하면 오늘 요 자리에서 뭐 코스닥이야 이제 거진 다 왔으니까 앞자리가 700이 뭐 14포인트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도 14포인트면 한 2% 되겠네요. 1.5에서 2%. 뭐 순식간이죠. 뭐 2% 미는 거 5분이면 되는데 뭐 얘네들은. 뭐 하여튼 어찌됐든 그런 상황이고요. 뭐 지금 이 상황에서 1% 2% 더 밀린들 무슨 저게 있겠나? 왜? 어차피 계좌 개박살인 거고 그 개박살에서 30%나 32%나 뭔 차이가 있겠나라는 거예요. 그죠? 이제 거진 다 왔다. 거진 다 왔지만 그래도 물타기나 뭐 신규 매수는 분할적인 관점은 괜찮지만요. 물타기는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해라. 왜? 종목마다 다르다. 시장은 분명히 쳐 올라가는데 내 종목도 같이 올라가다가 시장이 살짝 눌렸을 때 내 종목 빠지고 그 다음에 시장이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그대로 횡보하거나 아니면 주저앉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물타기보단 차라리 불타기를 하든 아니면 어느 정도 시장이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낼 때 그때 물타기나 불타기를 하는 게 차라리 낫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코스닥은 이랬든 저랬든 730포인트 위로 안착을 해야만이 단기적으로 그나마 750포인트까지 잡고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스피는 이래저래나 2340포인트 위로 안착을 해야만이 얘는 2380포인트까지 자리를 만들어 놓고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계속 이 추세대로 움직이는 거고 코스닥은 뚫고 내려갔다는, 강하게 밀린다라는 거. 기존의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좀 강했다라는 거죠. 결국엔 항상 얘기하죠. 힘맞추기 하든 좋아할 필요도 없다. 왜? 밀 때는 확실하게 밀거든요. 코스닥은. 왜? 개잡주니까. 돈도 얼마 안 들어요. 미는데. 올리는데도 얼마 안 들고. 그러니까 지들 하고 싶은 대로 겁을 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준다라는 거. 그리고 코스닥에 개인이 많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밀 때는 코스닥을 강하게 쳐미는 거예요. 올릴 때 코스닥이 좀 더 강한 건 개인들을 더 이렇게 불러야 되니까, 불나방들을. 그래야 다 불질러 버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찌됐든 다 왔다. 어차피 내일은 금요일인 거고요. 뭐 금요일 날은 항상 투심이 그닥그닥이니까 오전에 좀 강하다가 오후에 살짝 밀리는 흐름 나타나든 아니면 내일은 그냥 오후까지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올라올 때. 왜? 너무 많이 밀렸으니까. 근데 종목별로는 상이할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코덱스는 3,380원 넘어서 오늘 3,400원 뚫었다가 그래도 종가는 3,380원. 이게 윗꼬리를 좀 달았다라는 거죠. 뭐 지수는 그 거진 밑꼬리 없이 밀렸는데 얘는 달았다라는 거죠. 왜? 이제는 어느 정도 누를 생각을 하겠다라는 관점이에요. 그럼 내일은 음봉이 한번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 그 음봉이 3250원 밑으로 내려앉아야 돼요. 무조건. 못 내려앉으면 얘는 월요일에 한 번 더 올라간다. 또 고점 한번 확인하러 올라온다. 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거래가 오늘 빵 하고 많이 터졌죠? 그럼 내일은 한번 눌러주겠다라는 관점이에요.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종목을 뭘 해봤자 뭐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다들 다 처물려갖고 오늘 같은 날은 미쳤죠? 최소 5에서 25% 사이를 다 쳐밀어놔가지고 생각 없이 밀어놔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거래가 뭐 미친듯이 터진 것도 아니고, 근데 거래를 떠나서 거래가 안 터져서 이거 나중에 올라가겠구나 라고 하더라도 내가 물린 자리가 여긴데 여기까지 쳐밀리고 나서 여기서 올라와봤자 여기밖에 안 올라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도 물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손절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관점을 참 한순간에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재건 관련주죠. 주가 고점 한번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올리면서 뭐 고점을 못 뚫었고 결국에 쌍봉의 흐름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주가를 누르는 자리예요. 버티는 그림을 좀 만들어내다가 오늘 시장에서 시장이 그지 같으니까 곡물주 밀면서 얘도 같이 밀었다. 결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 않았지만 곡물주, 뭐 밀 생산이 미국에서는 잘 되고 있다라는 또 뉴스가 나왔죠. 생산량이 늘었다. 그러면서 곡물주 다 두드려 맞았는데 그러면서 재건주도 같이 두드려 맞는 거예요. 그죠? 얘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재건주하고 곡물하고 핑퐁 게임을 하다 보니까 쳐밀릴 땐 같이 밀린다라는 거예요. 같이 쳐밀었고 결국에는 요 자리 8,500원에서 지지를 받으면 조금 좋은 흐름일 뻔 했는데 시장이 그지 같으니까 한 번 더 밀어서 결국에는 어디까지? 7,900원까지 확인한 자리다. 그럼 이 종목은 이제는 8,500원 위로 안착하는지 우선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고, 밑으로는 7,900원을 이탈하지 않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 자리 이탈하면 어디까지? 7,200원대까지 한 차례 밀고 내려갈 확률이 있다. 결국 이 갭자리 메꾸로 내려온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자리예요. 거래가 터졌든 안 터졌든 요 갭자리 메꾸고 나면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올 거다. 어디까지? 9,000원대까지. 못해도 나오긴 나올 거다. 근데 굳이 이 자리를 다 막고 있을 이유가 있을까 싶은 거예요. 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조금 하다가 한 번 더 밀어놓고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지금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지지하는지 뚫어내는지, 뚫어내면 버티는지, 뚫어냈는데 다시 이 밑으로 밀리면 잘해야 횡보 아니면 추가 하락으로 판단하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현대사료만 그나마 상승을 했죠. 뭐 어제 다시 액면 분할이 끝나고 상한가를 갖고 오늘도 상한가였다가 밀었어요. 결국은 뭐 이제 위에서 해먹기 귀찮으니까 밑에서 해먹기 귀찮으니까 위에서 해먹었다라고 밖에 안 보여지는 건데, 무슨 말이냐? 여기 갭을 띄워놓고 그러면 오늘 그냥 여기서 올렸다가 밀어도 되는 부분인데 갭을 한 번 더 띄웠다라는 건 이 자리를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서 뭐 한다? 매물을 소화하고 요 안에서 거래를 터트려서 여기에 대한 지지를 만들겠다라는 관점이거든요. 우선적으로. 그런 관점인 거고, 혹여나 이 자리를 깨고 얘가 내려앉는다면 얘는 어디까지? 3만원까지 열어놓으셔야 돼요. 대신 3만원 이탈하면 무조건 버려야 된다. 얘는 뭐 뒤도 돌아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바닥 대비해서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문제는 이 곡물주들이 돌고 돌다가 현대사료가 다시 이 상장이 되면서 대장을 현대사료로 다시 잡았거든요. 결국엔 곡물주들의 이 뭐라 그럴까요? 이슈가 없으니까 그나마 현대사료를 대장 잡아서 움직이다 보니까 어제 얘가 상한가 가면서 그나마 좀 움직였었고, 그래도 밀릴 놈들은 밀렸죠. 오후장에 다. 그리고 오늘장 오전에 좀 움직일 척 하다가 현대사료 풀리니까 한일사료부터 해가지고 다 쳐밀렸어요. 한탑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밀렸고, 아무 이유가 아니라 그냥 밀 생산이 생각보다 많더라. 그러니까 아침부터 혼자 밀리고 있다가 현대사료 밀리면서 전체적으로 다 쳐밀렸는데, 얘가 대장을 하면 안 돼요. 더 가든 안 가든 얘가 대장을 하면 안 돼요. 왜? 얘는 솔직히 바닥 대비해서 많이 올라왔다. 무거운 종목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대장이 누군가가 나오지 않는 이상 곡물주들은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이구나라고 보셔야 돼요. 얘가 간다고 하더라도 얘 따라 갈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얘가 무거우니까. 얘도 언젠간 눌려야 되니까. 그러면 대장 누군가가 대장으로 치고 나가고, 그러면서 현대사료는 그 밑에서 위아래 움직이다가 이제 대장과 다른 모습으로 가면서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야 곡물주들이 더 갈 수 있는데, 지금 차트 보면 몇몇 종목 빼고는 다 죽었어요. 그냥. 기존에 상승했던 거를 다 반납하고 더 빠졌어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시장 하락할 때 대항마로 움직였던 곡물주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는 시장 빠질 땐 너도 나도 어떤 종목도 시장을 이겨먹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흐름을 본다면 몇몇 종목 빼고. 자, 어찌됐든 현대사료는 다시 이 자리를 지지하는지, 이게 이 자리 꼭 지켜내야 좋은 흐름이라는 거고요. 웬만하면 장기적인 관점도 30,000원인 거고, 조금 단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오늘의 이 저점 자리, 그리고 그나마 많이 밀린다 하더라도 33,000원이다. 요 자리 이탈하면 그냥 버리는 게 맞다. 위로는 이제 42,000원 넘어서는지 체크하시고, 밑으로는 다시 오늘의 저점 35,000원이지만 중간값 잡고 37,000원 위에서만 지지받으면 한 번 정도 더 이 고점 혹은 중간값을 확인하러 올라온다. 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오늘 한탑이 미친듯이 빠졌죠? 굉장히 많이 빠졌고, 실제적으로 웃긴다라는 거죠. 밀 가격이 폭등하고 밀 관련된 종목은 얘가 대장이다 라고 하면서 쫙 치고 올리고 나서 위험에 들어가고 나서 그 뒤로는 한 번도 상승한 적 없이 그냥 쳐밀렸어요. 미친듯이 쳐밀리다가 이제서야 바닥 잡고 올라오려고 하니까 밀 생산량이 생각보다 많더라. 그러면서 주가를 밀었어요. 결국은 올릴 생각이 없었다라는 거죠. 어디 하나 올릴 생각이 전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나마 올라올라면 이제 바닥 잡고 요 자리까지 보자고 기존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요 자리. 그죠? 바닥 잡고 올라오면서 요 자리 뚫어내면 가는 자리인데 여기 상단을 못 뚫어내니까 그냥 쳐 밀어버린다는 거예요. 못 뚫어냈다라기보다는 시가를 그냥 밑으로 밀고 시작했죠. 안 뚫으려고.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과하게 밀렸다라는, 굳이 이렇게까지 밀릴 자리는 아닌 건데 원칙은. 뭐 계획을 그렇게 잡았다면 이 종목은 2,400원까지 열어놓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2,400원 이탈하면 추세적으로 또 배려먹는 추세가 나온다. 결국에는 요 안에서 횡보한다라고 보셔야 돼요. 2,100원에서 3,000원 사이 잡아두고 크게 박스 잡고 한 두 달, 석 달 또 횡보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2,900원 위로 안착하는 흐름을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기 전에 이 중간값인 2,750원을 올라타야 되겠죠. 그게 우선적으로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시장이 넉넉지 않다라는 것만 좀 기억하시고요. 웬만하면 매매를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라온피플이라는 종목이고요. 뭐 무상증자죠. 최근에 아주 시장이 거지 같으니까 무상증자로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흐름을 만들어내는데, 노터스가 개망하면서 결국에는 그 흐름이 강하게 올라가지 못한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랬든 저랬든 하락하는 추세에서 움직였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10,500원 손절 잡고 대응하셔야 돼요. 10,500원 손절 잡으시고 위로는 12,000원 넘어서는지 다시 체크하셔라. 12,000원 못 넘기면 결국엔 뭐다? 다시 이 10,000원 밑으로 바닥을 확인하러 내려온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KG ETS가 오늘 같은 날 움직였죠? 얘는 꼭 지수 하락할 때 처음 움직이더라고요. 지수가 빠질 때 움직이는 종목이다. 뭐 쌍용차 관련해서 뭐 쌍방울 광림은 뭐 주둥이로만 하는 애들이라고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걔네들 신경 쓸 필요 없고, 뭐 KG그룹에서도 KGETS, KG 스틸 우 빼고는 건들 필요도 없어요. 왜? 다 추세가 깨졌거든요. 그나마 스틸 우도 깨지긴 했는데 그나마 우선주니까 그날 하루 아침에 상승을 하면 그 흐름이 못해도 두세 번 정도 호가 단위로 30분 단위로 움직이는 호가 단위가 3번에서 4번 정도는 상승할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먹을 수도 있지만 쉽게 잃을 수도 있는 자리인 거고, 그러면 그나마 움직이는 건 얘 말고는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점에서. 그만큼 시장에 돈이 없으니까 한 종목으로만 가겠다. 그래서 오늘 17,700원 지지 받으니까 올라왔고요. 이제 뭐 다른 자리는 다 필요 없고 요 기준에서만 보시면 된다. 요런 관점이죠, 이제. 그러면 이제는 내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거라면 19,500원 이탈하지 말아야 되는 거고요. 위로는 다시 한번 21,000원 넘어서는지 체크하셔야 되는 거고, 길게 보는 관점으로 보더라도 17,500원이지만 웬만하면 이제 17,500원이 아니라 18,500원 위에서는 지지 받아야 돼요. 이제 18,500원 이탈하면 뭐다? 수급의 흐름이 깨졌다. 무조건 추세가 하방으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라가던 추세가 이제는 하방으로 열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요런 관점에서 지금 접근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이고요. 뭐하는, 회산지까지는 뭐 별로 솔직히 관심이 없어요. <laughs> 관심이 없지만, 뭐 무상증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수급이 한 번 정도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신규 상장하고, 대부분 6개월에서 1년은 쳐다보지 말아야 된다라고 항상 대부분 이 전문가들이 이야기하죠. 그건 뭐 뒷모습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 조사를 하더라도 학교를 어디 나왔으며, 얘가 학창 시절은 어땠고, 부모님은 뭐 하시고 그런 걸 확인해야 되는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애들은 그 확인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1년 최소 6개월 이상은 지나고 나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나타나는 거고요. 자, 어찌됐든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 갭이 떴다가 그 자리를 다 반납을 시켰다. 그럼 이제 요 갭자리를 메꾸로 내려올 거다라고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다면 넉넉 잡더라도 얘는 20,700원 정도, 21,000원, 20,700원 정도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정도는 더 23,500원 정도까지는 한 차례 올라올 수 있다. 대신 이 23,500원을 뚫어내야만이 또 한 번 27,000원대, 27,000원에서 26,000원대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이 안에서 횡보하면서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할 확률도 높아져요. 이해되시죠? 아직 모양이 완벽하게 나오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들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일화학이라는 종목이고요. 아연 관련된 종목인 것 같아요. 뭐 특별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연 관련해서 아연값이 올라가면서 뭐 그에 따른 뭐 이렇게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추세가 그래도 고점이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지만 이제 추세가 바뀌는 흐름이죠. 사실은 원칙을 따지면 이렇게 해가지고 추세가 이제 바뀌는 흐름인 건데, 이 흐름을 만들어냈다가 다시 돌린 자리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추세가 올라가요. 회사가 나쁘진 않다라는 거예요. 회사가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서 거래량이 원래 뜨문뜨문 터지던 종목, 왜 시총이 낮으니까. 근데 대주주 물량은 많죠. 유통주식이 얼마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조금 터지면서 올라왔죠. 그러면서 양음양음 패턴으로 주가가 올라오는 그림인데 저점이 올라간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고점도 올라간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조금 아쉽게 살짝 올려다 놓고 끝나기는 했는데 내일이죠. 내일 한 번 더 이 고점을 올린다면 이 추세는 뭐한다? 유지된다. 내일 고점을 올리지 못한다면 이 밑에 있는 추세를 한 번 정도 확인하러 내려올 수 있다. 이 자리만 유지한다면 이 종목은 뭐한다? 한 번 더 고점을 확인하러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누군가가 만지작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으로. 대신 가볍기 때문에 튈 때 잡을 건 아니고요. 눌릴 때 손절 잡고 접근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손절할 자리는 19,500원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냥 그런 관점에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들 힘드시겠지만 이번 주 혹은 이제 월요일 날까지 투심이 별로니까 뭐 내일 한번 올려주고 또 월요일 날 누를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릴게요. 아무튼 내일 또 시장에서 뵙겠습니다.